특강 오지 맞아. 미분 가능성이다. 미분 가능성이다. 자, 미분 가능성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미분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는 포인트가 그림으로 그래프로 보는 방법이 있다. 그래프로 보면 뭐라? 극점. 아싸, 연속이 안 되면은 우리가 뭐라? 미분 불가능이다. 연속되는 놈 중에 딱 그림을 봤을 때 확 꺾이는 점. 확 꺾이는 점. 극점. 그 다음에 식으로. 식으로 보면 기울기식이다. 맞아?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 플러스 h 빼기 에프에이, 이걸 가장 많이 본다고 했다. 맞아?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된다? 좌극한, 좌미분, 우미분. 자, 가능성 판단 문제다. 가능할 때는 저리 안 봐도 된다. 미분 해가 보면 된다. 미분 해가 보면 된다. 여기까지 이해되는데? 여기까지 이해되는데? 자, 근데 자, 우리가 자, 요 식들을 한번 봐보자. 자, F-A limit.
이런 식이 있어. 자, 거기서 네, 잘 나오는데, 자, 미분이 가능하다 하는 전제에서는 이 식이 다 같은 식이라. 이 식이 다 같은 식이라. 자, 야는 그냥 우리가 미분을 나타내. 야는 미분을 나타내. 야도 우리가 미분을 나타내. 좌미분, 우미분 해가 찾아 미분을 나타내는 식이라. 야도 미분을 나타내. 야들 세 개는 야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라. 필요 충분 조건이라. 왔다 갔다가 가능해. 야들 두 개는, 야는 뭘 나타내냐 하면은 우미분을 나타내. 미분이 가능하다 하면 우미분만 나타내도 우리가 뭐가 된다? 좌미분하고 똑같이 가능하면은 야는 우미분만 나타내. 그 이유를 좀 더 설명해 줄 테니까 봐라. 야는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어. 미분 불가능해도 이 값이 나타날 수가 있어. 미분 가능하다 하면 미분 계수인데. 주의하자. 자, 왜 그러냐면은 야는 봐. h가 영으로 갈 때 전부 다 h제곱만 있지, 맞아? 영에 플러스로 갈 때도 h제곱은 뭐라? 영에 플러스로 가게 돼 있어. 영보다 약간 크단 말이라. 좌미분을 우리가 하고 싶어도 야는 결과적으로 우미분만 하는 꼬라지가 돼. 제곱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야는 우미분만 나타내. 자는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어. 미분 불가능한데도 자는 찾을 수가 있어. 이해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라 미분이 가능하다 하면은 야들둘이 똑같은 게 맞아. 똑같이 이해돼? 야는 또 이런 경우가 생겨. 이 값이 완전히 영인 값일 때가 있어. 이 값이 완전히 영. 영에 접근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아, 절대값 그래프. x equal, x equal 영에서 이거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에이치분의 f의 x h x 일로 하자. 일이 편할 테니까 a가 없으니까 여기 이상하게 느낄 거라. 일 플러스 h, 일 플러스 h는 이 점이라. 빼기 f의 일 마이너스 h 딱 요 점이라. 야들 둘은 빼기 하면은 영이 아니고 영, 아, 영에 접근하는 게 아니고 딱 영이 돼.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이 값은 미분이 불가능해도 이 값은 뭐라? 영으로 존재할 수가 있단 말이야. 영분의 영꼴이 아니고 영분의 영꼴은 우리가 영에 접근하는 것분의 영에 접근하는 거라 그랬지, 맞아? 근데 이 값은 완전히 딱 영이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아마 미분 불가능해도 이거의 극한값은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너가 이제 기존에 아는 것 중에 헷갈릴 만한 게 이런 것들이 있어. 필요 충분히 조건이 되냐 안 되냐. 오엑스 문제에서는 중요해. 그냥 오엑스 문제면 그냥 풀면 돼. 미분 가능한, 가능하다는 전제에서. 그게 네가 다 그냥 풀었던 거라. 이해됩니까? 이해됐어? 그러니까 미분이 불가능할 때는 안 되는, 너가 알고 있는 식 중에 뭐라 문제 풀었던 식 중에 안 되는 식도 있더라 하는 걸 기억하라는 거야. 이 문제 많이 틀렸어. 처음 나왔을 때 지문 쉽다고 냈는데 <coughs> 이거 아주 함정에 많이 빠졌어. 삼 점짜리인데 오답률 굉장히 높은 거. 아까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자. 자, 일 번 한번 보자. 미분 가능하면은 이것이 존재한다. 딱 미분계수지. 맞아? 정의지. 이식 적어놨지. 맞아? 필요 충분 조건이 그러면 오케이. 이 번. 자, 짝수성이지. 맞아? 짝수성은 존재하면 F-A가 이게 존재하면은, 짝수성일 때 이게 존재하면은 야가 존재한다 안 한다? 몰라. 야가 존재하면 야가 존재한다. 맞아? 홀수성은 된다. 홀수성은 된다. 짝수성이지. 맞아? 그러면 이, 이게 있다고 해서 야는 뭐라? 몰라. 왜? 한쪽만 보는 거니까 지금은. 이해됐어? 자, 삼 번은 홀수성이지. 맞아? 오케이. 이해되지? 사 번은 딱 이것이 맞아? 맞아? 된다 안 된다? 위에가 딱 개수 없게식이 영 될 수도 있다. 맞아? 미분 불가능일 수도 있다. 맞아? 오 번은 X 연속이고 우미분계수를 알파, 좌미분계수를 베타라고 하자. 맞아? 자, 우미분계수를 알파, 좌미분계수를 베타라고 하면은 엠엔이 같지 않으면은 자, 이것은 뭐라? 미분 가능하다고 줬지. 맞아? 우미분계수 있고 좌미분계수가 있다. 아, 근데 틀리다. 미분 불가능이네. 맞아? 맞아? 미분 불가능이라도 우리가 어떤 현상이 존재하다? 알지? 오케이.
풀어보자. 그러면 이거. 이거 우미분 계수가 뭐라 그랬어? 밑에 H만 있지, 맞아? 잠깐만. 자, 헷갈리는 건 선생님 뭐 하는 거다? 헷갈리는 거는 써보는 거다, 맞아? 자, 이놈은 띄어야 된다, 원래. 여기 마이너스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에이 하면 양쪽 떨어진다, 맞아? 자, 그럼 왜 된다? 하나는 H분의 F의 A 플러스 엠에이치 빼기 에프에이다, 맞아? H가 플러스 돌 때 H 영에 플러스 돌 때 영에 마이너스 돌 때, 맞아? 여기 N 곱해주고 M 곱해줘야 된다, 맞아? 플러스 돌 때는 뭐라? 우미분 계수가 된다. 우미분 계수가 뭐라 그랬어?
알파.
M 알파. 자미분 계수는? 여기까지 이해되는데 두 번째 거는 빼기, 맞아? 플러스가 마이너스.
플러스.
어디고?
음.
이거가 마이너스 엔에이치네. 맞아? 플러스 뭐가 돼? 여기 갈로 거는 마이너스 에프에이 되지, 맞아? 맞아? 이해되는데 여기 플러스 F 마이너스 에프에이 플러스니까 여기 갈로 하면 마이너스 된다고. 자, 자, H가 영에 플러스로 가보자, 맞아? 영에 플러스로 가면은 아, 플러스인데 여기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빼기가 되지. 약간 작은 데서 끝나지, 맞아? 이게 자미분이 돼. 이해돼 안 돼? 그 다음에 H가 여기 N, N 곱해야 된다, 맞아? H가 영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이게 우미분이 돼. 여기가 약간 큰 쪽에서 끝난단 말이야. 이해돼 안 돼? 그러면은 자, 야는 미분 불가능, 야는 미분 불가능인데 두 개 합쳐지니까 우리가 뭐 해야 됐다? 아이씨, 야는 알파지, 맞아? 같아 안 같아? N 알파 플러스 N 베타. 하나는 M 알파 플러스 N 베타, 하나는 M 베타 플러스 N 알파. 둘 다 엔엔이가. 어? 잠깐만, 문자 같아야 되는데. 아, 밑에 거 이거 보지.
거짓인데? 야들 틀리잖아. 거짓이다. 거짓이다. 엠엔이 같으면은 뭐라? 참이다. 이해되는데 문제도 봐. 밑에 답이, 답에도 보면 하나 뭐라? 엠알파, 엠베타, 엠베타, 엔알파 이렇게 적어놨지. 맞아? 좌우 틀린데 봤다고 나는 거야. 음. 자, 이것이면 뭐라 그랬어? F 다시 알파가 같냐고 그랬지. 맞아? 자, 아, 자, 자, 이것일 때 이것이 뭘다? 존재할 때지. 맞아? 이것이 존재하려면 뭐해야 돼? 야들 둘이 같아야 된다. 맞아? 거꾸로는 안 된다. 야들 둘이 같아요 치면 M 알파 플러스 M 베타 이퀄 뭐가 돼? M 베타 플러스 N 알파지. 맞아? 이하. M으로 묶어내면 알파 빼기 베타 빼기 N으로 묶어내면은 알파 빼기 베타 이퀄 영. M 빼기 N이면은 뭐다? 알파 빼기 베타는 영. 알파 이퀄 베타지. 맞아? 엠엔이 다르다 그랬지? 문제에서 엠엔이 틀릴 때 맞아? 알파하고 베타가 같아 안 같아? 같지? 그 다음에 뭐라? F 다시 알파가 존재한다 안 한다? 하지. 좌극한 우극한 같단 말이지. 맞아? 이해됩니까? 제 문제를 거꾸로 봤다. 자, 이게 성립하면은 이거는 되는데 이 거꾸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해돼 안 돼? 네, 여기서 그냥 바로 봐도 된다. 자, 다음 페이지.
선생님, 저거 잘못 본 그것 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어느 거? 이거?
네.
자, 우측으로 가지. 알파 플러스 뭐라? 자, 이거는 뭐냐 하면은 여기 어떤 함수가 이래 있으면은 A로 갔을 때 Y 값을 보는 거란 말이라. 여기에 뭐더가?
H가 뭐라? 양수니까 A보다 약간 작은 값이 들어가지, 맞아? 그러니까 좌미분이라. 이 안에 들어가는 X값이 왼쪽이냐 오른쪽이냐가 중요한 거라. H에 마이너스 들어가니까 이게 플러스 약간 있어요. 약간 오른쪽 값이 들어가지, 맞아? 그러니까 이게 우미분이 되는 거라. H가 양수냐 음수냐가 아니고 이 X값에서 접근하는 게 오른쪽이냐 왼쪽 값이냐가 중요한 거야. 이해돼 안 돼? Y에 열 때 X값이 양수냐 음수냐 그게 중요한 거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 봐. 분명히 음수를 넣었는데 요 값은 뭐가 된다? A보다 오른쪽에서 오는 값이 되지. 그러니까 둘 다 우미분이 되는 거야. 이해돼서 안 됐어? 적을 거 적어. 음, 바로 왔는 거다. 토, 일 다 수업한다. 시험기간도 다 되고 진도 나갈 것도 많은데 쌤도 하기 싫다. 뭐 쌤이라고 뭐 하고 싶을까봐 <laughs> 얼마나 좋지. 아, 다니 휴대폰 많이 떼잖아 근데. 이해되나? 이해되나? 오엑스 문제가 잘 나온다. 내가 아까 쌤이 그거는 기본적으로 보고 아까 기본 적은, 적은 데서 다 해결되지, 맞아? 갈래 같은 데서 해결되지, 맞아? 물론은 일에는 아까 된다 그랬지, 맞아? 그러니까 이거 가 있을 때 되냐 안 되냐 물어봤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이해되나? 자, 적을 시간 줄 테니까 뒤에 안 봐. 백오십팔 페이지부터 안 봐. 자, 일 번 문제 기역 안 보자. 미분 가능하면 선생님 뭐라 그랬어? 연속된다 안 된다? 된다. 이 값이 존재하면은 맞아? 이 값이 존재하면은 이 값이 존재하면은 맞아? 이거는 존재한다 안 한다? 모른다. 이게 존재하면은 이거는 존재한다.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니은은 뭐라? 이거의 극한값이 존재해도 미분 가능한지 안 한지는 모른다. 이해됩니까? 틀렸다. 이 모양이지 맞아? 여기 일, 일 들어가는 거지 맞아? 이게 존재한다고 해가지고 뭐라? 미분 가능한지 안다 모른다? 모른다. 안 될 때도 있다. 이것은 이게 존재하면, 이거 존재하면은 이거는 뭐라? 존재한다. 뭐 안다 모른다? 모른다. 이게 존재하면은 이거는 존재한다 안 한다? 한다. 니은 왜 물었어? 이게 존재하면 존재한다 생각 틀렸지 맞아? 맞는 것은 기역밖에 없네. 이해됩니까?
니은은 왜?
니은도 안 되지. 이게 존재하면은 이게 존재한다 안 한다? 모른다. 이게 존재하면 이거는 존재한다 안 한다? 한다. 이해돼 안 돼? 야들 둘이는 일에 가는 거는 안 돼. 일에 오는 건 되는데. 야들 세 개는 왔다 갔다 다 돼.
근데 저거는 위에 거는 우미분만 알아서 할 수 있다.
우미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존재한다? 하면 야는 존재한다 안 한다?
음.
모른다. 그러니까 틀렸는 거야.
근데 밑에 거는
야는 뭐라 그랬어 쌤이? 이런 특별한 경우 있다 그랬지.
음.
미분 안 되는 경우도 있다 그랬지.
네.
그러니까 야가 존재한다고 해서 야가 존재한다 안 한다?
음.
안 하지. 모르는 거라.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이해됐어 안 됐어? 자, 그 옆에 페이지 오십구 페이지. 기역은 자, 존재하면은 뭐 물었어? 연속인가 물었지. 맞아? 맞아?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해가지고 연속일 필요는 있다 없다? 없다. 이해돼? 근데 자, 한번 보자. 기역은 뭘 물었다? 기역 이쪽 좀 지우자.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의 f의 뭐라?
일 플러스.
일 플러스 h 빼기 에프 일이지 맞아? 이게 영이라 그랬지 맞아? 자, 각각 줄 수 있다 우리가. 이해돼 안 돼? 아마 limit f의 일 플러스 h 빼기 limit f의 일이다 맞아? 존재하니까 맞아? 이 말은 영이다 맹 맞아? 반대편은 이영 해야 된다. 야 equal 영이다 맞아? equal 된다 맞아? 야는 h가 없기 때문에 띄어도 된다 맞아? 이해돼 안 돼? 야는 h가 없기 때문에 띄줘도 돼. 이거 없어도 돼 그냥. 기억된다 안 된다? 된다.
이해되는데? 자, 이 번은 이것이 존재하면 그랬지, 맞아? 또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 야가 존재하면 뭐라 그랬어, 쌤이? 야가 존재하면 뭐라 그랬어? 야가 존재하면 뭐라 그랬어? 미분이 가능하다 그랬지, 기억 맞아? 야가 존재하면은 미분이 가능하다, 맞아? 야들 둘이 같다 하는 말은 연속인가 물었는 거란 말이라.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지, 맞아? 그러니까 기억은 맞는 거야. 니은은 미분 가능하면 물었지, 맞아? 미분 가능하면은 이 식도 된다, 안 된다? 되지, 맞아? 이해돼, 안 돼? 이 식은 야하고 완전히 똑같은 식이란 말이야. 이 앞에 있는 식은. 이해돼, 안 돼? 자, 이거 딱 쌤이 예를 들어 놓는 거지, 맞아? 딱 영이다. 미분 불가능해도 영이다. 딱 여기 그래프 여기다가 예를 들어 놓는 거 요거지, 맞아? 이것은 맞다. 미분은 불가능하지만 맞다. 극한값에서. 이해됩니까? 자, 삼 번에 기역 한번 보자. 미분 가능하면 물었다, 맞아? 미분 계수가 몇이라? 이분의 일이지, 맞아? 연속인가 물었지, 맞아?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 아니다? 연속이다. 이해됩니까? 니은 미분 가능하면 맞아, 맞아? 미분 가능하면은 뒤에 건 안다, 모른다? 야가 되면은 야는 무조건 된다, 안 된다? 야는 된다, 안 된다? 존재한다, 맞아? 된다. 이해됩니까? 계수만 만나 찾아보면 되지, 맞아? 디귿은 또 나왔지? 야일 때 야는 존재한다, 맞아? 존재할 수도 있다, 맞아? 존재 안 한다 해도 틀렸고 존재한다 해도 틀렸다. 이해됩니까? 이해돼, 안 돼? 근데 이일 때는 야는 존재한다, 맞아? 딱 쌤 예를 들어준 거지, 맞아? 이해돼, 안 돼? 다음 페이지. 자, 자, 기역은 뭐 나타내는 거다? 지 영을 나타내는 거라. 이해돼, 안 돼? 영에서 미분 가능하나 물었지, 맞아? 자, 한번 보자. 그래프가 왜 생겼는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지, 맞아? x의 몇 승?
삼, 아, 제곱.
제곱에 에프엑스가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일이다. 이 그래프는 근이 영이고 맞아? 여기가 뭐다? 일이지. 내가 지금 좀 모를 수 있는데 이 그래프는 일 해가지고 여기서 중근을 가지고 요래 생겼다. 스무스하게. 가만 이쪽에서는 좌미분도 영이고 우미분도 영이기 때문에 접어 올려도 된다 안 된다? 미분 가능하다. 접할 때는 접어 올려도 미분 가능하다. 이 그래프는 이제 지엑스는 우리가 왜 생겼어? 지엑스는 이거의 절대값이지 맞아? 요래 생겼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여기서는 미분 불가능하다. 요건 좀 이따가 나중에 미분 배우고 나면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우니까 일단 요래 생겼다고 생각하자. 자, 에프 영이나 지 영이나 같아 안 같아? 같지. 어차피 영이니까 이해됩니까? 자, 니은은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g는 존재한다 안 한다? 일에서 여기 꽉 끊겼지 맞아? 존재하지 않는다. 이것은 일에서.